죄송한데 뒤에 뒤에가 있는데요?
우와! 님들 우리 돈 다 모았어! 여러분들 이거 우리 한 명만 살면 돼요.
아. 어, 나이스. 나 이거 줬고. 네, 저 나가요.
어?
아, 또 꺼냈다 저거.
뭐, 뭐 했다.
아니 뭐 하나만 되는 거야. 뭐 빨리 발견한 사람이 임자를 뭐.
아, 그래 맞아. 그거 맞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어 뭐야?
어, 뭐야?
이치리 개새끼야!
아니,
어? 뭐야, 우리 버리고 갔어?
에 아니 뭐야?
아니! <laughs> 아이씨.
아니 아니 치리님 왜, 왜 갔어요?
야 이 개새끼야!
저희 코앞이었는데?
싸대기 돼, 싸대기 돼.
아니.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눌렀어요.
씨발. 직원 직원
너무 많이 들었나 봅니다.
이건, 이건?
직원 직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뭔가 이 레버를 올리고 싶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세상에 그 비싼 코어를 들고 가고 있었는데 지금.
이치씨 앉아보세요.
<laughs>
너의 죄를 사하노라.
내가
죄송합니다. 저도 늙기
괜찮아요,
자 이치리 씨
싫어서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이걸로 한 대만 맞읍시다.
<laughs>
딱 한 대면 됩니다, 한 대. 얘기합시다.
알겠습니다.
사장님 저희 저희 이번엔 폐급 아니에요.
오 됐다.
어.
오, 됐다. 얼마 벌었어, 우리? 오, 백팔십팔 원!
오!
나이스!
아우, 누가 먼저 출발만 했어도 더 버는 건데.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해요. 그 레버, 레버 한, 한 번만, 한 번만 잡아당기고 싶었어요. 바로 출발할 줄은 몰랐죠.
들어가 거기.
네.
<laughs>
아,
그냥 버려버려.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사물함형 뒤지 들어가 뒤지 들어가 뒤주 들어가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여기 있을게요.
사도세자요?
들어가.
죄송합니다. 사도세자, 씨.
됐어.
이거 그 괴물 있는 거 보는 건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기 맵에서 볼 수 있는데 그래서 레버 누르신 줄 알았는데 그냥 레버가 누르고 싶으셔서 누르신 거였군요.
아니다, 아니다. 그 괴물을 그 보는 게 있, 있더라고 해서 이건가 하고 했는데, 네, 네, 죄송합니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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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laughs>
아, 진짜 괴물 그걸 보는 그건 줄 알고 이렇게 눌렀는데.
자, 갑시다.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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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우리는 언제 맞출까 이거?
<laughs>
저 주웠습니다. 수고하세요.
아이씨.
어디로 갈까요?
이쪽, 이쪽 아닙니까? 아, 그쪽, 그쪽 먼저.
이쪽으로? 오케이.
삼 놓고 뜁시다.
삽을 놓고 뛰라고요?
네, 두 분 삼 놓고 뛰세요. 또 인당수에 빠질 수 있으니까.
네, 저부터 갈게요. 어, 여기 어떻게 가?
오
오?
어! 아니, 어, 여기 피 있다.
오? 자, 수고하시고.
어, 뭔 소리 들려?
이상한 소리 들리지 않아?
뭐 움직이는 소리 들리지 않아? 엄청 큰 거?
뭔가 쿵쿵쿵 거리지 않아?
어어, 쿵쿵쿵.
어, 씨발!
아!
내가 죽였게!
어? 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오, 진짜로?
내가 죽였어!
진짜로?
보자, 보자, 보자.
어디? 와! <laughs> 우와! 이거 들 수 없나?
와, 뭐야 이거?
이거 못 들어?
아이고, 고기가 실하네.
아니, 형! 형! 해내줬구나.
대단하구만.
울맨.
우, 존경합니다.
우.
이거 들어주세요, 사모장님.
오케이.
저 한번 점프해보겠습니다.
한 명 어디가?
어. 오, 우리 팀장 어디 갔어요?
오.
아무 얘기 없는 거나 뒤진 거 아닐까.
발로 가야지.
어, 저 하나 주웠어요.
달려보세요. 나도 줌.
오, 오.
안 주운 사람?
제, 제가 몬스터 죽였는데.
아, 오케이. 일단 가봅시다. 여기 없어요, 여기 없어요. 내려가 볼게요.
슈발.
<laughs>
별건 없습니다, 사장님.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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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겼어요.
아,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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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이거 코, 코 안 돼요.
오.
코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여기 지금 우리 길 몰라요.
네. 안 돼요?
길 몰라서 안 돼요. 안 돼. 안 돼.
정말요?
진짜 안 돼. 길 모르잖아. 어떻게 나갈 건데. 들고 나가는 게 제일 중요한데 길 들고 나갈 수가 없잖아. 저 위에 뭐 있어. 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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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 위에 병.
난 누가 참으라고 하면 약간 못 참는 병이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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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들어줘. 이거 들어줘. 이거 들어줘. 무거워, 무거워.
고정씨, 못 참아요?
아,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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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못 참아요?
어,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미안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 때리지 마.
못 참아요?
우리 갑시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못 참아?
형들, 우리 나가.
참을 수 있죠?
어, 여기 우리 왔던 데잖아. 봐봐. 그지?
어, 여기 밑에, 밑에 비상구, 비상구.
어, 비상구다. 어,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어, 밤이다. 헉! 소리 내지 마. 됐다. 빨리 와. 여기다가 들었어. 아, 와.
아! 아! 와, 한 명 없다. 이렇게 순조로울 수가.
그러니까 왜 이렇게 순조롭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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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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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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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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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어,
안녕하세요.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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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어, 떴어, 떴어, 떴어.
나 바로 눌렀어, 바로 눌렀어, 바로 눌렀어. 어, 떴어, 떴어, 떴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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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와,
와.
와, 어.
진짜 조금만 늦었어도 공룡 왔다, 진짜. 아니, 이치리님 어디 가서 죽었어? <laughs> 나 죽.
<laughs>
언제 죽은 거야 대체?
아니.
여러분들을 위한 숭고한 희생이었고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거 충전할 수 있어, 손전등. 찡.
징.
오케이, 오케이.
나도 징하고 싶다.
<laughs>
거기 들어가 있어.
나도 징하고 싶어요.
가만 있어.
허당당당.
Let's go, let's go.
Let's
Let's go, let's go,
Let's go.
go, let's go, let's go.
let's go. 헉, 비 온다. 어, 어, 어!
어, 뭐야, 왜, 왜 저래, 왜 저래?
어디가, 어디가?
뭐야? 어?
어디가?
어? 어? 아! 아! 야!
야!
아! 오! 야! 야! 오! 오! 오!
왜?
형.
오!
이거 타야 돼! 이거 타야 돼! 이거 타야 돼!
휴! 어, 뭐야, 저기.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제발 한 명만이라도 저기 타줘. 한
해야겠다.
여, 여기로, 여기 가자, 일로 와.
명만이라도 저기 타줘.
어, 일로, 일로 가자.
안 돼.
이발. 저기, 저기, 어떻게 가? 저기 다, 이렇게 다 진흙인데?
망했어. 여기 날씨 너무 안 좋아.
이렇게 가면 되지.
올 때 어떻게 오려고?
오. 어씨, 깜짝이야.
자희님은 여기 밑에 빠져서 죽음.
아이고, 생매장 당하셨네.
다리님 죽었어?
죽음, 죽음.
아, 진짜 나 아무것도 못했어.
따라라라따따.
Later.
아니, 저걸 그렇게 뽑는다고?
어, 여기 늪도 있...
저거를?
뭐야, 저 뽑았어?
보자, 수고해라. 내 맛있는 거 들고 갈게. 보자, 수고해라.
지금, 지금 벌벌벌 떨면서 유튜브가 뽑으려고 아주 그냥
저 가다가 빠지면,
보자, 수고해라.
레전드.
아, 너무 무거워 이거.
빠지면 레전드.
야, 이거 이렇게, 야, 이거 무거워. 개 무거워 이거. 보자, 보자. 어, 모장이 손 들렸네.
모장, 모장, 모장 저기 있다.
보자, 보자.
형, 어, 빨리 와!
너 뭐야? 언제 갔어?
벌써가 있네?
나 아까 방금.
와, 어어어.
야, 뭐, 야, 뭐, 야, 뭐, 야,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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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가.
케빈 버리고 가! 케빈 버리고 가, 이 개새끼야!
아이고, 욕심부리더니 아주 잘 봤습니다, 울큰고씨.
아, 도움이 안 돼, 하여튼.
<laughs>
나 빼고 다 뒤졌어. 아유, 그냥 쓸모없는 팩트들, 이 쪽주 자식들.
어떻게든, 어떻게든 혼자 그거 비싼 거 먹어가지고 우리한테 떵떵 거려보겠다고.
아, 개웃겨. 아, 아.
에?
맞지, 맞지, 아.
이게, 이게 팀이야? 이게 팀이냐고.
반갑고
<laughs>
안 반가워요.
어서 오고.
와, 우리 하루밖에 안 남았다. 아, 또 비 와.
아, 또 비 온다.
어, 이번엔 물 잠기겠는데?
야, 얘들아.
죄송합니다.
일단 가야 됨. 우리 팔십 원 벌어야 되긴 함.
아이템 주었습니다.
여기 없어요?
확인입니다. 있는데요?
어, 있나요?
저 무서우니까 먼저 갈게요.
부럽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무서워. 이거 물 찬다고. 이거 봐. 오, 삼십이 원. 오, 십이 원. 난 솔직히 할 만큼 했다. 볼까? 셋이 같이 다니시네? 아, 오케이. 하나 주웠다, 우선. <laughs> 어, 나. <laughs> 아, 슬슬 뿌는 것 같은데? 아직은 아니다. 뭐야? 고래님 죽었어? 잘한다. 사모장! 사모장!
어이, 어이!
어, 빨리 와! 얼마짜리야?
어, 느려. 어, 이거 이십이 원.
아, 부족한데?
그럼 우리 한 번 더 가야 돼.
무슨 일이 있어도 살아서 돌아오자.
서로의 등 뒤를 지켜주자고.
지켜주자고.
절대 배신하지 마, 우리들은.
절대야, 절대.
나 모든 걸 걸어.
오케이, 오케이. 나도 걸었어, 지금.
Let's go.
Let's go. 그 좀 전에 왔던 방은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거기 그 뒤, 뒤, 뒤쪽에 몹이 하나 있었거든요.
근데 다른 데가 길이 없어.
아니야, 그 건너가기 전에 있잖아. 거기 닫힌 문 쪽에 보물이 두 개 있었어. 막힌, 어, 여기다, 여기다.
요거.
어, 내가 닫아버렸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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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큰 거.
오케이. 큰 거, 큰 거를 주울까? 큰 거만 주워도 돼.
죽고 이것도 죽자.
아니야, 큰 거만 주워도 돼. 돈 돼.
오케이, 이것만 죽자 그럼.
오케이, 가자, 가자.
참.
어, 저...
이번에 집으로 돌아가면 내가 맥주 한 잔 사지.
정말 사주시는 겁니다.
하, 걱정하지 말라고. 아이고 됐다. 아이고.
아휴, 아, 됐다.
하여튼 구일구이 어이구 구일구이들 수준 늘 막내들이 고생하지 다.
아, 이거 막내들이 해냈나, 이거. 어, 그럼, 아, 통나무를 또 들으라고 또, 아.
나이가 어린 게 죄지 뭐.
<laughs>
아, 오셨어요.
예, 얘들아, 믿고 있었다, 믿고 있었다. 아, 진짜 믿고 있었다고.
아, 아, 형님들.
모장모장
아,
막내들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고.
자이자이. 어? 그러니까 어쩔 뻔했냐, 어쩔 뻔했냐.
어? 아, 늙기 싫다.
늙은 게 죄지, 늙은 게 죄야.
<laughs>
야야, 내려놔. 누나가 무거운 거 들게.
아, 누가 보면 살아서 해낸 줄 알겠어.
아니 뭐 한 것도 없는데 그거라도 해야지.
<laughs>
야, 자기야, 내려놔. 언니가 무거운 거 들게.
아, 언니가 그럼 여러 번 왔다 갔다 하자.
어. 그래, 그래. 언니가 여러 번 왔다 갔다 할게. 우리 다 됐나?
어, 된 거 같은데?
자, 잠깐만요. 가시기 전에 게임 한번 하죠. 자, 러시안 룰렛 시작합시다.
네.
자, 나이 순으로 구십이 년생 가세요.
저 종 누르고 가세요. 러시안 룰렛.
구십이 년생 가세요. 자, 자, 자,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구십일 년생 가세요.
자, 자, 자,
가세요, 가세요.
<laughs>
빠바바빠빠빠바바바바바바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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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긴 안 돼. 언니? 언니? 으아! 이치리! 으아! 개새끼야. 아, 아,
어, 어서 오고.
어서 오고.
아, 이거 너무 에바였다.
끝이 아닙니다. 나이스.
성주는 알까? 우리가 다 죽은걸?
절대 못.
이거 화면 봐야 되는데 저거 화면?
늙기 싫다.
나 저거 보려다가 레버 당겼는데 그냥 레버 당겨라 성주야.
지금 다 죽었다고? 하, 설마.
늙기.
그럴 리.
부정 단계 진입.
다 죽었다고요?
<laughs>
부장난.
아니 그렇게 패급 드리겠어? 어?
정답입니다.
어, 반갑고.
아, 성주씨, 어, 반갑고.
안녕하세요.
반갑고.
셋 다 삽으로 대가리 깨고 싶네.
헉! 여기 왜 이렇게 어두컴컴해?
안 보이는데?
괜찮은 거 맞지?
뭐가 빨간색으로 보였는데?
안 보이는데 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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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단.
어, 앞에 앞에 벌 벌 벌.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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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laughs>
누나 욕 안 한다며 욕 모르는 사람이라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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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다른 거야. 그냥 감탄사.
와, 이치리 씨발아.
뭐 이 병신아.
어? 어?
어?
감탄사라고.
야, 어디서 쿵쿵 소리 들리지 않음?
어?
응? 조졌네 이거.
야, 이거 뭔 소리?
음...
말하지 마봐. 야, 모장이 어디 갔어? 야, 가봐. 먼저 가봐. 가보라고 남자잖아. 아, 빨리 가. 아, 고추대 씨.
어, 아래 있어, 아래. 여기 아래. 여기 아래 봐봐.
어디 어디 어디. <gasps>
어, 저 새끼 뭐야?
몰라. 야, 빨리 들어가서 파밍만 하고 오자.
어, 미친, 올라온다.
모장이 어딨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야, 씨발 씨발 씨발.
빠, 빨리 와. 빨리 와. 형, 형, 이거 빨리 눌러. 아래 괴물 있었어.
괴물 있어.
어, 거인 있는 거 봤어.
봤어?
그거 어떻게 나가 우리?
저희 님들 저 새끼 kiting으로 죽일 수 있나요?
괴물
어, 뭐야?
가능하지 않을까?
아직 우리 못 줘.
여기 로봇 있어. 안 나는데 총 쏘는 애 있어. 저저쪽 왼쪽에. 여기 앞에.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불빛 보이지? 빨간색. 아, 나 지뢰다, 지뢰다. 어, 제발!
들어와, 들어와.
씨발, 방금 뭐야?
쟤 눈 마주치면 안 된대.
아, 우리 건너가다가 떨어질까봐.
아, 그니까.
몰라, 뛰어.
제발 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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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만. 족박았다.
괜찮아. 천천히 올라와봐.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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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어. 나 있어. 얘들아.
어. <laughs> 에, 멍청한 녀석들.
애들 어디 갔어?
먹이가 됐어.
아!
어, 가져가자, 가져가.
어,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마지막인데 한번 하셔야지.
아.
나 나 방금 했다잉.
나도 했다잉, 나도 했다잉.
갈 사람 가야지.
어, 이거 삽 두고 갔네. 어이구. 사람은 죽어도 삽을 남기나 봐.
아이고야, 가자. 고생했다, 얘들아.
죽어.
고생했다, 얘들아.
죽어.
즐거웠다.
<laughs> 즐거웠고 고생했고 즐거웠고.
즐거웠고.
죽어. 잘 가라, 울산큰고래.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